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본인 소개 좀 해줄래요?
저는 제주에서 온 열네 살 장현수입니다.
제주도에서 태어났어요?
네.
제주에서 사는 어떤 뭐랄까요? 어, 느낌이랄까? 어때요?
사람들이 많이 보셨다시피 어, 바다가 예쁘고 산이 되게 많고요.
음.
걷기 좋아요.
<laughs> 제주도가 너무 좋아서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많잖아요.
네.
예.
많아요. 그 육지에서 한 달 살기나 일 년 살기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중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 편이에요.
음. 아, 중국인 관광객도 많이 오죠. 육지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거 이렇게 보면서 어떤, 어떻게 느껴져요?
중국인 관광객들은 제주도를 비자 없이 올 수 있어요.
음.
자기 지역처럼 쉽게 편하게 들르는 편인데 제주도의 그런 법이나 이런 걸 잘 모르다 보니까 사건 사고가 좀 많이 발생해가지고 위험한 것 같아요.
아.
관광객이 무단횡단을 해가지고 그런 사고도 있었고 쓰레기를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버려가지고 제주 환경이 오염되는 경우도 기사, 기사에서 봤었어요.
아. 음. 음. 실제로 통계를 보니까 제주도의 그 치안지수, 음, 안전도가 많이 낮더라고요.
음.
좀 변화와 개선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음, 어때요? 부모님들이나 어른들이 그 안전에 대한 우려 얘기 많이 하시나요?
저희 친구들끼리도 그런 얘기를 되게 자주 하고요.
친구들끼리?
네, 그냥 어제 이런 사고가 있었는데 왜 관광객 때문에 위험할 뻔한 사고가 있었다 라고 그렇게 야, 자주 얘기를 하고 부모님끼리도 그런 사고가 직접 있었던 분들이 계시면 좀 화가 나는 마음에 좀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도민들도 심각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.
어, 어, 음. 아, 자치경찰에 대해서는 어때요? 친구들하고.
제주도가 처음으로 시행을 한 거잖아요. 자치경찰단이 국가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도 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더 많이 사람들이 더 늘려나가게 된다면 좀 더 안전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음. 멀리서 와서 <laughs> 좋은 얘기해서 고맙고요. 제주도에서 앞으로 계속 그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제주 자연석이나 아니면 제주에만 나오는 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런 건 정말 제주도만의 특색이기 때문에 지켜줘야 됩니다.